안녕하세요. 홍성남신부입니다. 이 짧은 강론은 사제와 수도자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영성이란 무엇인가? 영성은 특정한 종교만의 것인가? 영성심리를 공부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영성은 사람다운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삶. 사람들은 아버지이신 한님의 다 같은 자식들이라는 것을 깨닫고 함께 나누고 도우며 사는 삶이다 라는 것이죠. 영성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은 사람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모든 것들을 존중하고 보살핍니다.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은 종교, 인종 상관없이 우리 사회 곳곳에서 좋은 향기를 풍기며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영성적인 삶이란 어떤 것인가? 자신과 생각이 다르다고 배척하고, 종교가 다르다고 이단시하고, 인종이 다르다고 차별하는 삶이 바로 반영성적인 삶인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은 선택된 사람들이라 여기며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정죄하는 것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영혼은 악령에 사로잡혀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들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자들이고 사람들을 대량 학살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때로 이념의 탈을 쓰고 때로는 종교의 탈을 쓴 채로 거짓된 말과 행동을 일삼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명분이 그럴싸하더라도 이들의 독선적인 마음 안에 또아리 틀고 숨어있는 뱀은 숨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진정한 영성을 찾는 것, 이것이 사제와 수도자의 삶일 것입니다.